안녕하세요. 문교수의데이라이프 문장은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죠? 어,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떤 방송을 할까? 중간에 에이에스엠알도 한 적이 있는데 그냥 제 이야기를 하려고요. 오늘은, 어, 제가 사실 뱃살도 많이 나오고 해서 어떻게 하면 뱃살을 제거할 수 있을까? 어, 과연 나는, 나도 뱃살을 빼는 것이 가능할까? 궁금해서 제가 사실, 어, 땡비, 땡비가 저의 고질병이거든요. 좀 창피해서 여태까지는, 음, 밝히지 않고 살았었는데, 음, 아, 요즘도 약을 먹고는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약을 먹고 화장실 갑니다. 근데 요즘 비트 주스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빨간 무 비트 주스라는 거가 다이어트에도 좋고 뱃살 저-, 제거에도 좋다고 해서, 음, 어, 제가 지금 먹은 지 열흘째 되는 날이에요, 오늘이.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변화는 아직 없습니다. 근데 계속 먹고, 어, 변화가 어떻게 있는지 제가 만드는 방법까지 오늘 설명하고, 음, 후기까지 남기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준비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재료인 비트, 당근, 사과, 물, 어, 저는, 어, 며칠은 레몬 주스도 넣었어요. 그리고 요플레. 비트는요, 저열량 저지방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적혈구를 생성해 빈혈을 예방한다고 해요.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비트는 베타인이라는 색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항산화 작용으로 폐암, 폐렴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바로 비트가 우리의 면역을 높여주는 음식인 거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시작해 보자고요. 저는 사실 당근을 좋아하지 않아요. 당근 향이 너무 싫거든요. 근데 당근이 굉장히 우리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먹어보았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떻게 만들어 먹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효과를 내고 노화 방지 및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루테인, 리코펜 성분이 풍부하, 풍부해서 눈 건강에 효능이 있으며 면역력 향상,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카로틴과 비타민 A의 황제라는 당근은요, 비타민 C와 칼륨 함량이 높은 사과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다고 해요. 비트를 고르실 때는요, 겉이 매끈매끈하고 딱딱한 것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저도 딱딱한 걸 고른다고 골랐는데도, 어, 간혹 이렇게 약간 말랑말랑한 게 들어가 있을 때가 있, 있는데요. 저기 선홍빛으로 된 게, 음, 약간 말랑했던 것 같아요. 맛은 딱딱한 게 훨씬 좋더라고요. 비트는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감자 껍데기 깎는 칼 있죠? 그걸로 깨끗하게 껍데기를 깎고 깍둑깍둑 깍둑 썰기를 해서, 어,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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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밥, 말밥, 말밥. 어, 정말 말이 당근을 먹나 궁-, 궁금해서 제가 검색을 했는데요. 진짜 당근을 먹더라고요. 당근도 비트처럼 깍둑 썰기를 해서 준비를 해 놓습니다. 비트는 날로 먹는 것보다, 어, 찜통에 쪄서, 음, 먹으면 몸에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썰어놓은 비트는 찜기에 십 분가량 쪄주면 아삭아삭 맛있게 쪄지거든요. 아, 그렇게 잘 쪄진 비트는, 어, 그 지퍼백에다가 한꺼번에, 어, 넣어서 냉동 보관했다가 조금씩 꺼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당근도 살짝 쪄주는데 당근은 좀 더 빨리 익어요. 그래서 한 칠 분 정도, 어, 쪄서 똑같이 지퍼백에 보관합니다. 다음은 맛을 담당하는 사과. 어, 저는 솔직히 사과가 안 들어갔으면, 음, 못 먹을지도 몰라요. <laughs> 상큼한 사과를 조각조각 내서 같이 준비합니다. 재료의 배합도 중요한데요. 어, 사실 맛이 없으면 먹기 싫잖아요. 비트와 당근은 사과의 한 이분의 일 정도 넣으시면 돼요. 저는, 어, 보통 한 비트랑 당근은 일곱, 여덟 개, 그 다음에, 어, 사과는 반 개 정도를 잘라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해 놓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믹서기에 퐁당 해줍니다. 제가 땡비가 있다 그랬잖아요. 사실 저는 그게 제일 큰 목적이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그냥 레시피를 만들었습니다. 어, 집에 있는 유산균을 캡슐을 네 알 정도를 안에를 다 털어서 집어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수를 넣었는데요. 어, 드실 만큼 넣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니까 먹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분의 일 컵을 넣었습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를 모두 갈아주면 되겠죠? 비트 주스에 요플레를 넣었더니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나왔어요. 핑크빛으로. 어, 하나 더 보너스를 드리자면요. 저는 아까 레몬 주스를 넣었다고 얘기했거든요. 레몬 주스는 며칠만 넣었어요. 한 삼 일 정도? 음. 자, 비트 주스. 제가 뱃살, 땡비 다 물리칠 수 있을까요? 음, 제가 후기는 어, 한 달 정도, 지금 열흘 먹었는데요. 한 달 넘어서 먹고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